네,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초전도체 분석대장 맨발의 훈이 인사드리고요. 제가 그동안에 그 가정사가 있어갖고 좀 찍지 못했습니다. 자, 맨발의 훈이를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겁니다. 자, 왜냐? 제가 분석으로 신성델타테크의 미래 예측을 제일 잘했고, 그래서 제가 대장이었는데, 자, 여러분들께 어, 자주 얼굴을 비춰드리지 못한 점 어, 정말 사죄 말씀드립니다. 제가 뭐라 그랬죠? 정확하게 엘리어트 일 파, 이 파, 삼 파 저점을 높여나가고 있고, 여기서 매집 기준봉, 대량의 매집 기준봉이 발생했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쭉 줄어들면서, 그쵸? 자, 매집이 완료된 다음 이제 더 이상 나올 물량이 없는 자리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이 부분부터 제가 여기죠. 여기서 제가 가정사가 있어갖고 찍지 못했는데 그동안 요렇게 어, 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백만 원까지는 가줄 주식이다. 길게 보면은 그 이상 갈 수 있지만 짧게 봤을 때 백만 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재료의 파급력을 갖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제가 기술적 분석 얼마나 잘하는지는, 자, 여러분들께서도 자, 기술적 분석만큼은 제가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주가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팔십 퍼센트의 기간 조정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자, 기간 조정이 발생해요. 여러분들께서 일분봉, 주봉, 월봉 뭐 다 펼쳐보셔도 결국에 주가가 상승하는 것은 굉장히 짧은 시간 안에, 짧은 시간 안에 이루어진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다. 그쵸? 그런데 자, 제가 에코프로 차트를 들어서 말씀드렸어요. 자, 그리고 이제 맨발의 훈이 반갑다. 이제부터 좀 꾸준히 찍어라. 어, 지금 뇌동되고, 자, 분석도 못하는 사람들 때문에, 자, 올라가, 올라가니까 지금, 어, 찍고 있어요. 저는 바닥부터 몇 개월 동안 빠질 때 찍었습니다. 자, 그런데, 어, 크게 먹기 위해서는 우리가 같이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정보에 대한 정확한 분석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어, 지지저항이나 꺼놓고 추세선이나 꺼놓고 이런 식으로 하면, 그쵸? 뭐 박스권이니까 떨어질 거다 이렇게 뭐 겁박을 한다거나 하는 식으로 하게 된다면은, 우리가 어, 그런 식으로 단기적으로 바라보게 된다면 큰 시세를 먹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그거는 세력들이 원하는 대로 털려 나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에코프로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자, 주가라는 거는 뭐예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떻게 된다? 엘리어트 일, 이, 삼 파가 나온다. 자, 보시면 여기서 일중천장 그리고 이중천장이 발생하고 그 이중천장을 돌파하는 때 개인 투자자들이 다 털려나가요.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바로 매집 기준봉이다 라고 부른다는 거죠.
이때부터 자, 주식이 되고 코인이 안 되는 이유가 뭡니까? 코인은 암호화 프로토콜 데이터 쪼가리에 불과해요. 근데 주식이라는 거는 아니 땡 굴뚝에 연기나지 않는 상승을 보인다는 거죠. 물론 허망한 테마로 인해서 무의미하게 오르는 종목들도 있지만 실적으로 인해서 가치로 인해서 올라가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의 매집 기준봉을 제대로 캐치한다고 한다면 그 이후의 시세는 엄청나게 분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보시면 일중천장 그리고 이중천장, 이 이중천장을 돌파하는 강력한 봉이 나오면 그때부터 주가는 일 파, 이 파, 삼 파로 뻗어나간다는 거예요. 근데 대다수의 개인 투자자들은 이 매집 기준봉이 나오면은 얼마나 여기서 유튜버들부터 해갖고 온갖 그 뭡니까 아무 말 대잔치 전문가들로 인해서, 자칭 전문가들로 인해서 겁을 잔뜩 먹고 있기 때문에 팔아버린다는 거예요. 팔고 나서 올라가면 아 이거 내가 파니까 오르네, 아 좀만 더 기다리자, 아 너무 급등하네 하고 들어가는 순간 조정이 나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죠? 자, 여러분들 심리를 잘 한번 돌이켜 봅시다. 자, 에코프로가 이렇게 자 일 파, 이 파 천장이 나왔어. 그러면 다음에 주가가 이렇게 나오면은 어? 너무 많이 올랐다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야, 이거 너무 많이 올랐다. 근데 그 이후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 일파가 우스워 보일 정도의, 우스워 보일 정도의 파동이 나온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쵸? 근데 에코프로는 만년대업을 이룰 수 있는 재료를 갖고 있습니까? 전기차 대장이긴 하지만 우리가 선두로 출발한 것도 아니고 경쟁사가 많아요. 근데 이 초전도체라는 거는 모든 산업에서 압도적인 대장의 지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정말 여러분들 보고 싶었고 이제 자 가정사로 인해서 떠나가는 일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아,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기본이자 의리로서 눌러주셔서 정보 어디서도 얻어볼 수가 없어요. 이런 분석력. 왜? 제가 예측 적중 일 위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통해서 이 정보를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세력에게, 악질 공매 세력에게 여러분들이 물량을 뺏기지 않을 수 있게. 자, 하나의 국가, 하나의 산업, 하나의 나라가 아닙니다. 여러분도 어찌 재료주에 투자하신 거잖아요, 지금. 이 재료. 이것이 지금 모든 산업을 다 통, 통제한다. 초전도 결국에는 뭡니까? 양자역학의 양자 도약의 현상으로 인해서 전기 에너지가 발생하는 거죠. 그 전자의 양자 궤도의 움직임을 통해서 나오는 빛에너지의 발생을 우리는 전기 에너지라고 부르고, 그 전기 에너지를 사용하지 않는 산업 섹터는 없죠. 자, 어디 외딴 섬에 있는, 자, 정말 태평양 한가운데 있는 원시 부족 외에는 전부 다 이 전기 에너지를 사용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 전기 에너지의 결손율, 전기 저항이 발생하면서 생기는 결손율을 줄일 수 있으면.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얘가 완벽히 전기저항이 영 퍼센트다. 자, 이런 부분에 지금 제가 집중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아, 전기저항이 완전히 백 퍼센트가 아니라 이십 퍼센트가 되고 삼십 퍼센트만 돼도 대혁명이다. 왜? 어차피 상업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으니까. 자, 그 얘기하고 나서 제가 가정사 끝난 다음에 지금 십만 원을 돌파를 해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지만 예, 초보들은 여기서 뭐예요? 어, 팔고 있다. 하지만 저는 어떻게 본다? 백만 원을 자, 먹을 때 먹을 때 크게 먹어야지 부자가 되는 거예요. 어중이 떠중이 같은 종목, 대다수의 종목들에서 깔짝깔짝 거리다가 자, 산록 골깁 차트 한번 만나서 바닥에서 기게 되면 이거 언제 회복할 겁니까? 자, 그래서 먹을 때 크게 먹어야 된다. 어차피 어, 백 년에 한번 나올까 말까 한 종목을 잡았는데 그걸 빨리 팔고 나중에 어차피 또 백만 원 되면 아, 이거 천만 원 되고 일억 될 거니까 그때 가서 들어가요. 더 올라갈 가능성이 농후하지만 굳이 우리가 이렇게 대저점일 때, 이제 시세가 나올 때 섣불리 팔아버리면은 여러분께서 모든 산업의 왕 중의 왕인 초전도체를 놓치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자, 신성델타테크도 똑같아요. 자, 아, 자, 케이엠더블유 차트로도 한번 봅시다. 자, 보시게 되면 자, 우리가 항상 뭐예요? 일중천장, 이중천장, 그리고 여기 삼, 이중천장, 삼중천장까지 만들어졌죠. 자, 여기를 강력하게 돌파하는 때, 자, 어리버리하게 돌, 돌파하면 안 되고 강력하게 돌파를 하는 요 시점이죠. 요 시점. 요 시점에 대다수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매도를 한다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은 뭐 이게 쉬워 보이지만, 자, 그 당시로 우리가 돌아가 보자 이겁니다. 야, 여기만 가면 떨어져. 자, 프로 투자자들은 뭐예요? 이런 데서 투자하는 게 아니죠. 이 이중천장을, 삼중천장을 확실하게 강력하게, 여기서도 아니야. 여기서도 애매하잖아요. 이렇게 돌파를 해줄 때 어때요? 우리들은 그죠? 자, 요렇게 요 일중, 이중, 삼중 천정을 확실하게 이 박스권을 강력하게 돌파해주는 매집 기준봉 발생 때 이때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왜? 우리는 이때 투자함으로써 이때 가격 응축, 이게 월봉입니다. 수년, 이게 뭐예요? 이게 거의 수십 년, 수년에 달하는 이 억겁의 세월을 돌파한 요 시점부터 시세는 본격적으로 분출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엘리어트 일 파, 이 파, 삼 파가 나와준다는 거죠. 근데 그거를 못 잡으면 어떻게 된다? 네, 파동이 계속적으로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커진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보면 되겠냐? 요 구간에 여러분 아까 보셨죠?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다고요. 그죠? 그러면은 이 박스권을 역대급으로 돌파하는, 자, 거래량 여러분들 보세요. 자, 여러분들 거래량을, 거래량은 못 속인다. 왜? 다른 건 속여도 거래량은 못 속인다는 거예요. 자, 이때부터도 이미 매집을 어때요? 하고 있었던 거예요. 지금 거래량이 쭉 줄어들죠. 왜요? 팔 사람들이 다 팔고 나갔다. 그러면 이제 뭐예요? 살 사람만 남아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 엄청난 매집 기준봉 이후로 어때요? 엘리어트 일 파, 이 파, 그리고 뭐야? 여기서 제가 삼 파 나온다, 좀만 버텨라, 삼 파 나온다, 삼 파가 나오고 있잖아요, 지금. 그쵸? 그리고 제가 항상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게 지금 대일, 대이, 대삼 파 중에 소삼파가 나온 거예요. 자, 앞으로 대이 파, 대삼 파까지 나오면은 이거는 백만 원을 순식간에 뛰어넘을 것이다. 그래서 텐배거를 제가 외쳐, 울부짖어 외쳤습니다. 여러분들 최소 텐배거 이상 갈 종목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도 여기서 털리신 분들 지금 이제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 이렇게 여러분들 차트로도 완벽하게 설명을 해드렸고, 자, 다음 시간에는, 자, 저는 맛이 베토벤의 클래식 음악과도 같아요. 음, 계속적으로 찾아보게 되고, 예. 그래서 펀더멘탈을 제가 완벽하게 펀더멘탈을 여러분들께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고, 자, 그래서 이제 급등주, 야, 폭등주와 함께 여러분들께서 백만 원으로, 자, 잠시 후에 제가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할 건데, 자, 정보 함께 받아보시면서 신성델타테크 완벽한 정보 분석과 함께 가시겠다. 정보방, 그리고 단타 슈팅방 참여하실 분들, 그리고 신성델타테크 단타와 함께 백만 원으로 백억 만들기 프로젝트 한번 여러분들께서 참여하시겠다, 참여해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자, 아래 연락처로, 자, 여러분들 정말 반갑습니다. 아래 연락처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된다. 자, 백억이라고 쳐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역대급으로 중요한 내용들, 놓치면 안 되는 내용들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백만 원으로 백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급등주를 잡고 부자가 될 수 있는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술적 분석은 제가 대한민국에서 일 등이라고 자신을 하고요. 자, 이렇게 백만 원으로 이십일억을 만들어낼 수 있느냐.
자, 보시게 되면 다섯 번, 열 번 보고 우리가 그 사람에 대해서 알 수 있겠습니까? 백 번 봐도 알 수가 없어요. 사천팔십육 번을 오 년간 테스트했을 때, 천육백사십일 일 테스트를 했을 때 백만 원의 원금이 이십일억으로 불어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느냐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건 scalping이 아니기 때문에 데이 트레이딩으로 손쉽게 따라할 수 있다. 여기 주식 급등주 추출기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데이터 collect에 제가 프로그래머를 고용해서, 자, 키움 검색기 가지고 뭐 상한가가 나온다 뭐다 하면서 이미 상한가 간 걸 찍어 놓고 위에다가 아무 검색기나 검색식 써놓고 그거 모자이크 처리해 놓으면 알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증거를 남겨드린 것이고, 그 전략을 바탕으로 이렇게 프로그래머한테 의뢰를 해가지고 검색기를 만들어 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요 조건만 아시게 되면은 다음날 급등할 종목을 높은 확률로 찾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자, 여기 보시게 되면은 매수 조건식과 매도 조건식, 그리고 언제 매수하고 언, 종목당 매수 비중과 최대 보유 종목은 몇 종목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언제 목표가를 잡고 언제 손절할 것인지, 그리고 얼만큼 최소 보유하고 얼만큼 최대 보유할 것인지. 여러분들 이러한 단기 투자는요, 여러분들 데이 트레이딩이라는 거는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아무렇게나 매매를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어떤 매수 종목을 필터링을 우선순위로 어떤 종목을 필터링을 할 건지, 일 차 필터링 어떤 종목을 할 건지, 이 차 필터링 어떤 종목 중에서 어떠한 조건의 종목을 또 필터링하고, 그리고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하고 얼만큼 보유할 것인지, 손절은 언제 할 것인지, 이러한 부분들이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이 갖춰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냥 느낌으로, 감으로, 알고리즘, 메커니즘 없이 투자를 진행하면은 물론 이 검색기로 뽑아낸 종목으로 수익을 낼 수는 있겠지만 문제는 뭐예요? 최적화된 극대화된 수익을 내기 어렵다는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간과하시는 게 있는데, 그러면은 여기에 backtesting이 있는데 여기에 있는 검색기로 사용하면 되지 않느냐, 뭐하러 새롭게 검색기를 만들어냈느냐. 자, 이거는 시가를, 자, 어제 종가상에 엄청난 모멘텀이 생긴 종목들이 종가에 잡아야 되는데 젠포트에서는 그 당시에 시가 매수밖에 적용되지 않았었어요. 그래서 종가에 엄청난 모멘텀이 생긴 종목을 다음날에 잡아야 되는 엄청난 불편이 있었던 겁니다. 왜냐? 급등주는 절대로 눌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파동이 여러분들 이렇게 가지 않아요. 급등주는. 여러분들 급등주는 오선을 타고 오일선, 보통 우리가 이십일선 이렇게 육십일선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이 오선을 타고요, 가파르게, 그러니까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이렇게 있다 그러면 자, 이렇게 더 가파르겠죠. 자, 더 스티프하게 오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이렇게 있으면 이 오일선을 타고 갑니다. 급등주는. 근데 이제 종가상에 잡았어, 내가 눌림목에. 달리는 말에 탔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다음날에 시가 갭을 주거나 아니면 점상을 하거나 운 좋다면 점상을 하거나 이런 식으로 다음날에 개인 투자자들이 추격하지 못하게 올려버린다는 거예요. 근데 가끔씩 눌림목을 줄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가에 잡더라도 시가에서 이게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 잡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 결과물이 나온 건데, 이렇게 시가에서 눌림목을 주고 개인 투자자를 떨구고 갈 때도 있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를 떨구고 세력들이 주가를 폭등시키는 방식은 아침부터 그냥 갭으로 띄우고 날려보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모든 급등주들을 한번 다 돌려보세요. 일봉, 분봉, 주봉 다 돌려보십시오. 그러면 시세는 전체 백 퍼센트 보유 구간 중에 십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에 그 눈 깜짝할 사이에 나오고, 일봉 기준으로는 다음날 시가에 갭을 주고 날아가 버린다는 거예요. 왜? 우리가 종가에 그 종목을 발견을 했으면 그 종가부터 다음날 시가까지 오버나이트을 하면서 응축된 에너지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condensed된 에너지가 다음날의 시가에서 갭으로 떠갖고 날아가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타기는 자살행위입니다. 물타기는 절대로 하면 안 돼요. 왜? 역추세에 내가 비중을 담는 거기 때문에 계속 비중이 거기 실리면서 역추세를 맞게 되기 때문에 기하급수적으로 손실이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분할 매수, 분할 매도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거는 어떠한 알파도 창출되지 않습니다. 근데 종가에 엄청난 종목을 발견해냈는데 그럼 오버나이트 되는 구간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음 날에 점상을 하거나 갭상을 하거나 갭으로 뛰어가지고 가는 종목들이 계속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 그거를 하나도 못 잡았는데 이러한 결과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억울하기 때문에 그거를 종가에 잡기 위해서 이렇게 검색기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collect 보시면 이렇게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자, 백만 원으로 자, 여기 보시면 더 자세하게 보시면요, 월별 이렇게 성과가 나옵니다. 자, 월별 이렇게 성과가 나오죠. 자, 자세하게 보시게 되면 자, 그런데 모든 종목이 다 수익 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열세 종목 수익, 네 종목 손실, 열여덟 종목 수익, 일곱, 일곱 종목 손실 마감, 열네 종목 수익, 아홉 종목 손실 마감. 자, 이런 식으로 모든 매매에서 승리를 거둘 수는 없지만 좋은 손익비와 좋은 승률로 먹는 거를 더 늘려나간다면, 그걸 꾸준히 반복한다면 여러분들이 돈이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 유명한 트레이딩 격언이 있어요. 여러분들, 자, 주의 깊게 들으셔야 됩니다. 백만 원으로 일억 못 만드는 사람은 일억으로 백억 절대 못 만듭니다. 자, 돈부터 먼저 거시기 전에 내가 올바른 방향을, 올바른 메커니즘, 알고리즘, 로직을 알고 있느냐와 그걸 모르느냐는 천지 차이가 나는 거예요. 백만 원이 이십일억이 될 수도 있지만 방법을 모르면 이십일억이 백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자, 저는 이 부분을 공개하는 이유는 뭡니까? 모두에게 저는 이제 가치 투자 어느 정도 자본의 규모를 어, 제가 어, 자산을 가지고 있는 부분으로 단기 투자는 어느 정도 유동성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소액 투자자분들이 좋고 백만 원에서 예를 들어서 이게 이십일억 되기 전에 이거보다 더 높았는데 계속 이제 이십억으로 굴리게 되면 어떻게 된다. 이게 그쵸, 유동성 문제 때문에 더 자산을 증식하기가 어렵습니다. 사실 십억 이내의 개인 투자자들 한테는 이게 효과가 있을 수 있지만 자산 규모가 십억 이상으로 넘어가시는 분들에게는 리스크할 수 있다. 먹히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왜? 내가 사고 싶은 가격에 전부 다 사야 되고 내가 사고 팔고 싶은 가격에 전부 팔고 나와야 되는데 그거 자체가 불가능해져요. 유동성 문제 때문에. 자, 쉬운 예로 워렌 버핏이 뭐 백오십조가 있어요. 근데 내가 엄청나게 싸보, 가, 저평가된 중소형주가 있어. 옐로우칩이 있어. 근데 내가 그걸 살려고 하는데 내 자산의 천분의 일만 넣어도 그 기업에 다 사버려요. 시가총액을 다 사버리게 돼. 그러면은 싸게 사는 게 불가능이죠. 왜? 호가가 안 받쳐주기 때문에 내가 그 호-, 시가총액을 살려고 하는 순간 그냥 계속 점상해버리겠죠. 파는 사람이 부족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자, 돈이 적어서 투자해서 도-, 부자가 못 된다라는 것은, 그것은, 아, 여러분들께서 방법을 모르는데 조급하기 때문이에요. 방법을 알고 그것을 꾸준히 실천한다면 복복리가 적용이 되면서 여러분들이 백만 원으로, 자, 백만 원으로 천만 원, 아니, 아니, 이십일억이 아니라 이억, 아니, 이천만 원, 아니, 이백만 원이라도 되면 좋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일 거예요. 하지만 방법이 옳다면 여러분께서 급등주를 잡고 부자가 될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면서, 자, 이러한 검색기 여러분들이 한번, 자, 물고기를 잡고, 자, 물고기를 여러분들께서 나는 백만 원으로 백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참여하면서 물고기도 잡고 그리고 물고기를 잡는 방법도 배워보시면서 일취월장 하실 분들, 이거 말고도 제가 가지고 있는 여러가지 변동성 돌파 전략 업그레이드 버전, 그리고 밴드값, 일분봉 밴드값 시초가에 잡아서 종가까지 시세를 극대화하는, 예, 단타 매매, scalping부터 해서 많은 노하우들을 많은 분들에게 공유하여서 더 이상 세력들이 여러분들에게, 자, 개인 투자자들에게 일방적으로 수익을 거두지 않고 모든 개인 투자자들이 이 방법을 활용해서 부자가 되시는, 네, 그 맨발의 훈이 군단 여러분들께서 많은 부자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자, 아낌없이, 어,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공유를 할까, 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자, 아래의 연락처로 여러분들께서 뭐라고요? 네, 급등주라고 아래의 연락처로, 자, 급등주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